신혼 칠 개월 차, 과연 지난주도 식비 십만 원 안 넘었을까요? 지난주는 월화목금 저녁, 토일 점심 저녁 총 여덟 끼를 먹었어요. 월요일은 던던이가 갑자기 다이어트를 하겠다 그래서 닭가슴살 계란볶음밥을 먹었는데 그땐 몰랐죠. 그날이 다이어트의 마지막이 될 줄. 화요일 저녁은 목살 커리. 던던이가 원래 카레를 안 먹는데 일본식 커리는 또 잘 먹더라고요. 목요일 저녁은 저번에 마늘을 한 바가지 사놨는데 물러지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새우 알리올리오로 해치웠어요. 금요일은 뭔가 술 한잔 하고 싶어서 꼬치우동에 오코노미야끼, 삼겹 숙주볶음 먹으면서 사케 한잔 했어요. 이러면 진짜 한 주의 피로가 싹 풀려요. 토요일 점심은 간단하게 김밥에 간장떡볶이. 저녁은 던던이가 몇 달 동안 노래를 부른 아구찜으로 이번 주차 외식도 맛돌이 있게 해결했어요. 일요일 점심은 유통기한 삼 일 지난 메밀소바랑 만두로 간단하게 해결하고 저녁에는 제 사랑 김치. 여러분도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는 음식 있나요? 그리고 요즘 푹 빠진 마탕으로 야식 먹으면서 이번 주 식사 마무리했어요. 이번 주 식비는 총 십이만 삼천구백삼십 원으로 아쉽게 십만 원이 조금 넘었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었으니 만족!